나는 올해 33이다. 지방에서 회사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다. 연애는 오래도 해보고 짧게도 해봤다. 제일 길게 사귄 남자는 무려 7년을 만났고 그 이후로는 1년 조금 넘는 연애가 두 번 있었다. 근데 희한하게도 그 이후로 만나는 남자마다 항상 거짓말이 끼어 있었다. 심지어 최근에 만난 남자는 나를 소개받을 당시에도 여자친구가 있었다. 그걸 모르고 마음을 줬고 결국은 상처만 남았다. 나는 내 문제가 뭔지 진짜 궁금했다. 내가 사람을 못 보는 건지 아님 내가 끌리는 사람 자체가 문제인 건지 도통 모르겠다. 그러다 보니 자꾸 전전 남자친구가 생각난다. 그 사람도 완벽하진 않았다. 몰래 클럽을 가고 작은 거짓말도 몇 번 있었다. 하지만 나를 정말 많이 좋아해줬다. 꽤 장거리였는데도 일주일에 세네 번은 찾아왔다. 자기가 포기해야 할 것들을 포기하면서까지 나에게 시간을 썼다. 그 마음이 지금까지 잊히지 않는다. 그 사람도 결국은 거짓말을 해서 헤어졌는데 이상하게 그 사람이 그립다. 오래 연애했고 그 마음이 아직도 내 머릿속에 남아있다. 나도 알아. 거짓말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수 없다는 거. 근데도 그 사람이 나를 위해 보여줬던 희생이나 정성이 자꾸 생각나니까 자꾸 마음이 기운다. 요즘 연애는 더 힘들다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먼저 선톡도 하고 약속도 내가 잡는다. 내가 답답한 걸 싫어해서 그런데 이게 다 남자들이 싫어하는 행동이라더라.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건데? 좋아하는 티도 못 내고 그냥 기다리기만 해야 하는 건가? 적극적인 여자는 싫어하는가? 나는 얼른 알아가고 싶고 나이가 더 들기 전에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에 다가가는 건데. 그게 다 오히려 역효과라니 참 알다가도 모르겠다. 한 번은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데이트할 때 도시락을 싸서 깜짝 선물을 한 적이 있었다. 점심 식사 비용도 아끼고 바람도 맞으면서 같이 밥 먹는 게 좋잖아. 근데 남자의 반응이 참 좋지 않았다. 조금 놀라면서 그래 잘 먹을게 이렇게 무덤덤이 말했다. 나는 다른 여자들은 도시락 안 싸는 거 아니야 하면서 차별되는 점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게 별로였나 보다. 근데 남자는 알잖아. 아, 이 여자 이 정도로 한다고. 이 여자 나한테 빠졌구나. 그걸 딱 감지한 그런 느낌이었고 밀당에서 내가 진 느낌이 들었다. 그리고 사이가 흐지부지 됐다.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됐다. 내가 답답한 걸 못 참아서 먼저 연락하고 먼저 약속 잡고 먼저 표현하는데 남자들은 그걸 부담스럽게 느낀다. 그냥 이 여자 너무 쉽게 넘어온다 이 생각을 먼저 한다고 한다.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다는 거다. 매력이라는 게 그런 알력이 작용하는 게 충격이었다. 나도 나름 키 162cm의 몸무게도 50대 초반으로 운동도 하고 외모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스타일에도 신경 쓰고 나름대로 열심히 산다고 생각했다. 근데 외형은 다 갖춰졌어도 남자를 다룰 줄 모르면 그게 다 티가 난다더라. 그게 내가 어리다는 증거라더라. 남자는 그런 여자를 보면서 큰 매력을 느끼지 않는단다. 그리고 그런 여자를 알아보는 남자는 소수라고 한다. 나도 진국을 좀 만나고 싶다. 최근에 소개팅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도 경찰이라는 직업에 묻혀서 처음엔 괜찮아 보였다. 내가 먼저 장난스러운 말도 걸고 이모티콘도 써봤다. 요즘 유행하는 표현들도 써봤다. MZ세대처럼 말이다. 근데 그 남자 반응이 너무 차가웠다. 내가 한 말을 조롱하듯 되받아쳤다. 오히려 내가 민망해졌다. 근데 난 거기서도 스톱을 못하고 계속 말 걸었다. 뭔가 나한테 마음이 없다는 게 보이는데도 관성이라는 게 있어서 멈추질 못했다. 내가 먼저 다가가서 내 진심을 보여주면 달라질 거라 생각했던 거다.
남자한테 마음이 없는 게 보여도 계속 좋아한다. 내가 좋으니까. 내가 좋으면 되는 거라고 생각했다. 근데 그게 아니었다. 남자는 그걸 다 안다. 그래서 더 다가오지 않는다. 내가 좋다고 먼저 표현하는 순간 나는 이미 매력을 잃은 여자가 된다. 나도 어디서부터 어떻게 다시 배워야 하는 걸까? 다시 배우고 자시고 그러지 않고 그냥 나를 알아봐주고 그 남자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내고 싶다. 나는 재산이나 학력이나 큰 걸 바라는 게 아니고 함께하며 즐겁고 만들어가고 그런 행복을 원하는데 나를 알아봐주는 그런 남자가 어디 없을까? 나는 정말로 내가 뭐 때문에 좋은 남자를 못 만나는지 궁금하다.